아, 만남의 광장에서는 서 있을 땐 안 추웠는데 역시 바이크 타고 달리니까 춥네요. 안녕하세요, 케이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양만장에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이 새벽 열두 시 오십 분. 열두 시 오십 분인데 새벽 양만장은 어떤지 가보려고 합니다. 출발하시죠. 요새 제가 낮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. 그래서 밤에 오토바이를 타고 싶기도 했고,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양만장을 보여주는 인스타 채널이 있다고 했잖아요. 거기에서도 아홉 시 반인가? 열 시까지만 보여주고 그 이후 새벽에 실시간은 보여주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걸 해결해보고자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보세요. 예. 계속 각도가 이렇게 틀어집니다. 아, 달랑달랑거려서 불안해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아, 날씨 춥네요. 이제 제가 바이크 시작할 때만 해도 여름이라서 밤에 나오면 선선하고 너무 좋았는데 이제는 춥습니다. 아, 진짜 따뜻한 자켓 하나를 사야 되는 건가? 아, 그러면 또 옷을 어떻게 놔둬야 되는 거지? 맞나? 여기 맞아? 와, 잘못된 것 같은데. 다행히 뭐 고속도로 이런 건 아니네요. 어이, 쫄았네. 어이, 무서워. 왜 이렇게 불이 없는 거야? 또 왼쪽?
아, 오토바이 보면서 내비를 잘 못 보겠어요. 와, 이제 진짜 필락 달아야 되겠어요. 제 숨소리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워낙 강력해서 아, 헬멧에 서리가 너무 잘 낍니다. 와, 이거 겨울에 탈 수 있으려나? 이렇게 추운데? 지금도? 아, 진짜 양만장 가는 여기 참 땡기기 좋게 되어 있네요. 양만장. 아무도 없죠? 오늘 일요일 새벽, 그러니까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라 아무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. 어, 누구 오네? 편의점 가서 따뜻한 거 하나 먹고 가야 되겠다. 새벽이라 다 닫혀있네요.
이백 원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따뜻해. 아, 헬멧 벗는 게 귀찮네요.
안 들려? 들려? 안 들려? 안 들려? 이게 뭐야, 왜 안 돼? 반대쪽 껴볼게. 반대쪽 껴볼게. 여기서 유턴인가? 이런 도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신호를 받고 가더라도 신호를 무시하고 달려오는 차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호 바뀌고 좀 더 확인하고 난 뒤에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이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, 그러니까 일요일 저녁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새벽이라 그렇게 많이 없을 줄 알고 있었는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아무도 없다가 한 네 분 정도 오셨습니다. 와, 달 보세요. 달도 이쁘다. 제가 타고 있는 이 지엑스에스알 백이십오는 비상등이 없어서 어, 야간에 탈 때 비상등을 켜서 달리면 좋을 텐데, 아, 버튼을 달아야 하나? 빨리 알쓰리로 가야 하나? 알쓰리는 혹시 있나요? 아니면 제 몸에 엘이디를 덕지덕지 발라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만남의 광장에서는 서 있을 땐 안 추웠는데 역시 바이크 타고 달리니까 춥네요. 춥다 춥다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또 다이네즈 해가지고 자켓 하나 사야 되나? 네, 이렇게 짧았지만 양만장 잘 다녀오고 있고요. 저는 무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댓구 아시죠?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 아이 추워 씨.